안녕하세요. 무안군 문화관광해설사 송남순입니다. 해설을 해드릴 관광지는 초의선사 탄생지입니다. 초의선사는 조선 정조 때인 1786년 4월 5일에 전남 무안군 삼향면 왕산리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큰 별이 품 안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 잉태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가계에 대해 자세히 알려지지 않는 까닭은 가문이 미미했기 때문이라고 보입니다. 본명은 장의순이고 초의는 출가 후 스승 완호 윤후대사로부터 받은 호입니다. 별칭인 일지암은 초의선사가 수행하던 암자 이름입니다. 해용, 해노사, 해양, 호학, 세상야지린 등은 그와 깊은 우정을 나누었던 추사 김정희 선생이 지어주거나 스스로 정한 호입니다. 김정희 선생과는 동갑내기인데요. 5세 때 바닷가에 놀다 깊은 곳에 빠졌는데 지나가던 스님이 건져 주었다 합니다. 그 스님의 권유로 15세에 나주시 다도면에 있는 운흥사로 가서 벽봉 민성 스님을 은사로 출가하게 됩니다. 19세에 해남 대흥사로 가는 도중 월주산에 올라 기이한 산세의 아름다움에 빠져 있다가 문득 중천에서 떠오르는 달을 보고 홀연히 깨쳐 이후로 막힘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해남 대흥사에서 안호 스님으로부터 구족계를 받았습니다. 1805년 20세에 다산 선생과 처음으로 대흥사에서 만나게 됩니다. 1807년 22세에 한가위 새벽에 앉아서 가을날 해포를 적다 라는 시를 짓습니다. 봄 대흥사에서 가사불사를 베풉니다. 1809년 24세에 강진에서 유배생활을 하던 다산 정약용 선생과 만나 신문을 교류하고 월주산을 등산을 하며 백운동 정원에서 하룻밤을 묵게 됩니다. 그를 계기로 백운첩이라는 작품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다산 정약용 선생, 초의선사, 정약용 선생의 제자인 윤동과 함께 백운첩을 집필하게 됩니다. 시서화가 남긴 우리나라의 한국사의 큰 문화적인 작품을 남기게 되는 거죠.
그 후 1815년 30세에 추사 김정희 선생과 처음 만나게 됩니다. 1817년 32세에 대흥사에서 한양에 가는 철경 선사를 보내며 라는 시를 지으시고 6월경에는 경주를 유람하면서 불국사 회고를 라는 시를 짓습니다. 8월에는 봉장에서 김재원, 김경연, 김유근, 김정희와 헤어지며 라는 제목으로 21수의 시를 짓습니다. 1823년 38세에 대흥사에서 중구 이래 호의 철경, 석범, 하의 스님과 논일다. 도천이 내가 산을 유람할 때 지은 작품에 차운해 보냈기에 다시 화답한다. 다시 심해를 담아 보낸다. 수재 강일령에게 등의 시를 짓습니다. 1824년 39세에 운흥사에서 소나무에 비낀 달, 차운하여 다정 윤효렴에게 드림 등의 시를 짓습니다. 그 당시 39세에 1824년에 일지암을 중건하게 됩니다. 1826년 41세에 일지암에 머무르며 42세인 1827년에 오늘 다시 두 수의 화운함을 시를 짓습니다. 그 후 1828년 43세에 스승 안호의 부도탑을 대흥사에 세웁니다. 1830년 45세인 일지암에서 만보전서의 차에 관한 내용을 정리한 다신전을 펴냅니다. 1831년 46세에 여름날 서원에서 여러 선비와 청아한 모임, 북서원에서 자노인을 만나 뵙고 금년과 이별하면서 차운하다. 오선장에서 돌아와 김화진과 헤어지면서 유산과 이별하며 등의 시를 지으며 한양에 머무릅니다. 초계에서 정학연, 정학유, 강산 등의 세 사람과 뱃놀이를 즐기고 청량사에서 송현에게 회거도인에서 형은 시집 일지암 시고를 홍석주와 신희가 서문을 써줍니다.
1833년 48세 여름 일지암에서 대나무를 심으며 문춘호가 찾아와서 글을 주기에 차운에서 화답하다 라는 시를 짓습니다. 그 무렵 일지암에서 유배에서 풀려난 김정희 부친 김노경을 만납니다. 1850년 65세에 김정희로부터 서신을 받고 일지암에 머무르.